안녕하세요, 김혜성 씨. <laughs> 왜? 어.
원태인 선수는 코로나 기간에 그 베스트 십이에 한 차례 선정이 됐던 적이 있죠. 그 당시 이제 올스타전 이렇게 링거를
이건 좀
수혈을 하는.
아.
이야.
귀여워.
뭐 한두 타석 보면서도 웃고 있어요.
어머. 아, 개웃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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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아니 저 피자 그래도 좀 무거울 텐데 한 손으로 배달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먹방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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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양의지 선수는 어제 정말 웃겼던 게 이렇게 분장을 하고 나와서 안타를 치는데
수빈아.
예.
벗었을 때는 또 안타를 못 쳐요. 그렇죠. 그게 너무 재밌었거든요.
아, 대박.
양의지 선수. 예. 별명이 양바오잖아요. 그래서
미치겠다.
모자를
아, 두산의 한방망인 양의지 안타를 늘려줘요.
진짜 선해 보입니다. 예. 양의지 선수 베스트 코에바스 선수입니다. 로하스 선수가 쿠에바스를 덮고 있습니다. 올스타전에 쿠에바스가 지금 처음으로 출전하고 있어요.
멋있다.
올 시즌의 퀄리티 스타트 공동 이 위 달리고 있는 윌리엄 쿠에바스.
멋있다.
글러브 꺼냈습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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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안에 로진 들어있네요.
아, 시키셨나? 아, 시키셨구나.
지금 배달 갑니다.
마운드로 로진 배달을 갑니다. 박세웅 선수.
어머머머.
아, 마운드.
아, 계산! 아, 야무져. 잘해. 아, 진짜 웃기다.
별난 세상 경경.
아니. 아, 진짜 웃겨.
일사, Let's go.
인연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
와.
이건
아니, 지금 남의 야구장 가가지고 저렇게 예쁠 일이야?
그니까. 아니,
아, 왜 이러는데? 개잘생겼어.
야구가 뭐야?
몰라.
까먹었어.
<laughs>
까먹었어.
가마. <laughs> 잠시만요. 아이고.
그 막눈 광이 있죠. 맑은 눈의 광인이라는 표현도 있고 뭔가를 그 물어보는 장면도 상당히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뭐야, 귀여워. 어.
방보미에게 머리띠
어, 이렇게 올스타전 막상 올라보니까 또 재밌는 것 같고 또 좋은 또 추억도 많았고 재밌는 좋은 경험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잘 온 것
목소리 왜 이렇게 애기야?
애기니까.
같습니다.
<laughs>
네, 구단에서는 황금 막내로 불리우고 있고 오늘.
내야에 떠올랐습니다.
이것도 된다고.
미쳤네. 아이돌이야, 진짜.
유격수
어머.
색깔도
<gasps>
이찬호
바뀐다고.
혹시 중앙제어도 되나요?
잡았
어, 당연하지.
미친 거 아니야?
얼마나 최첨단인데.
쓰리아웃 됐습니다. 삼 자로
야, 턱소리 안 써. 왜 동그래졌대?
왜 그랬을 것 같아?
진짜 개 귀엽다고, 시우.
짜증나는데?
또 아들을 데려오는데요.
미안해서, 미안해서 짜증나는데.
석환이 뭔가
<laughs> 그냥 얹어줘.
너무 대충 걸어준 거 아니에요?
아, 귀여워. 네, 축하드립니다.
아, 승패를 떠나서 정말 이틀 동안 재미있고 즐거운 경기를 했습니다. 비가 오는 와중에도 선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브이 해주세요. 야구 간다.
어, 삼루에서 보는 풍경 처음 봐요. 신박하군요.
신막하세요?
네, 신기해요. 와우.
안녕하세요.
오늘도 브이로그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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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빠질 수 없는.
아, 둘 다 김치. 김치 빼놔. 나 이거 비비면
그래. 하나 김치 빼줘. 사람들이 나와.
<laughs> 너는 몇 점인데?
나 한 구 점?
구 점?
왜 일 점이 깎인 이유는?
그니까.
만두가 튀김 만두여서 조금 아쉬워.
음. 진짜?
명인만, 명인만두.
풀살에다가 사이다 섞어서 섞어 먹어.
음.
뭐에다가?
풀샷, 풀샷.
아, 꿀제 왜? 어, 좋은 생각이다.
왜 대본에 뜻이 말해?
어머, 좋은 생각이다.
짜잔.
이게 뭐 하는 거죠?
풀샷에 사이다를 섞으면 맛있대요. 네.
뭐야, 이게 맞아? <laughs> 부글부글 끓는데?
맛있어?
오!
괜찮지? 맛있지?
약간
야, 야, 야.
나도 이거 줘, 이거 찍을래.
동영상?
아, 동영상.
시작!
야, 무슨 시트콤 찍는 거. 이게 뭐?
근데 구자혁 잘생겼다.
잘생겼지?
네, 오늘 시구를 하시게 되셨습니다. 엠비케이 팬분들께 인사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짠.
승리를 위하여.
위하여 오늘은 이기자. <laughs> 안 돼, 부르면 안 된다고.
저 노래 너무 좋아.
아, 오스틴 노래. 날려버려라.
그렇지! 말 안 돼. 아까랑 똑같은 장면인 게 맞아, 이거? 뭐해? 갑자기 비가 와요. 그냥 우치했으면 좋겠어요.
여긴 아무도
<laughs> 안 돼. 내 말이. 제발 보답을 해, 두산아.
쟤 승질나겠다.
오! 아!
와, 자취소!
아, 진짜 웃기네.
끝내, 이거 못해. 이거 어떻게 해. 아, 미쳤다. 와우.
야, 뭐야? 어! 뒤집혀.
이 정도면 잠실구장이 고립된 거 아니냐고.
야, 우리도 무기 사야겠다, 이거는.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지금. 잘 먹겠습니다. 약간 딱딱하지? 저번에 안 딱딱했는데.
원래 이런 거야?
왜, 왜?
해놔서, 해놔서.
아니, 못한다고.
모르야, 개빨리 지나가.
뭔데? 너무 예쁜데? 아, 왜 그래? 하겠다는 건데.
아니, 물 다 적셔가지고.
아니, 내 말이 저럴 거면 저렇게 왜 해?
화가 나네 정말.
젖었어?
아니, 안 좋았어.
아, 내 말이.
짠.
짠. 다시 시작.
속상해.
많이 온다. 아, 드디어. 아, 울지 마. 아쉽.
오빠의 에이스래. <laughs> 혹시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신지 설명 한번만 해주실래요?
우산이 없어요. 우산이 없다고요.
야, 머리 구멍 날 것 같아.
<laughs> 진짜 왜? 아니, 개웃기네. 와우.